이제 와서 시험 공부는 늦은 것 같아. 전날에 공부해봤자 달라지겠어. 시험은 머릿속에 있는 걸로만 보는 거니까 지금부터 편한 자유의 시간을. 그러지 마. 그래서 된 게 이거야. 난 나를 믿어. 그 머릿속에 남은 것도 없다는 게 증명됐어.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아, 웃어 놀아.
어제의 쟤를 만나면 말하고 싶다 후회한다고. 저녁을 너무 대충 먹긴 했어. 치킨 시켜 먹기엔 돈이 아까 김밥 먹고서 탄수화물은 채웠으니까 이제 단백질과 지방을 메꿀 시간. 그러지 마. 그래서 된 게 이거야.
네, 여기 후라이드 하나랑 웨지 감자 하나랑.
하나랑? 왜지?
지금 너랑 나랑 다른 게 뭔 줄 알아?
야, 3kg도 무겁다? 너 때문에.
내일은 생각하지 마. 말하고 싶다 후회한다고.
어, 게임하자고? 어디야?
어, 프로젝트 때문에 전화했는데. 어, 또 게임하자고? 비가 오겠어.
아니, 말을 꼭 그런 식으로 해야 돼? 난 서운한 게 없어서 얘기를 안 해?
그러지 마.
때려치던가 그럼!
그래서 된 게 그러지 마. 괜찮아질 거야. 괜찮더라. 괜찮아질 거야.